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우주개발 기업 스페이스X의 사상 최대 규모죠. 초대형 아이피오 추진에 있어서 주관사가 선정됐다라는 이슈. 자, 오늘 이십육 년 일월 이십삼일입니다. 주관을 맡을 투자은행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제이피모건. 자, 이름만 들어도 아실만한 투자은행에서 주관사로 선정됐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반도체, 로봇에 이어서 스페이스X 관련주들. 자, 그렇기 때문에 민간 우주 산업 투자에 있어서 시장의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졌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오늘도 세 종목 압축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대박 수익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금일 수급의 흐름이 분명하게 차이가 났었죠. 자, 그동안 상승을 보였던 로봇 관련주들에게 유입됐던 수급이 자, 이렇게 스페이스X 우주항공 관련 섹터들로 유입이 됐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오늘 어떤 이슈가 있었었죠? 네, 맞습니다. 바로 이 대통령 만난 코스피 오천 특위 디지털 자, 자산을 활용한 코스닥 삼천 달성을 제안했다라고 하면서 자, 스테이블 코인주들 오늘 또 수급이 유입됐었죠. 어느 정도 수급이 분산되는 하루였습니다만, 자, 코스피 지수 보면 여전히 이 고점 영역대에 머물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약속했던 코스피 오천 피에 안착을 시켜놨어요. 뭐 물론 오늘 사천구백구십으로 머물러주고 있지만 지수의 상승 여전히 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가운데 코스닥 지수도 보시면 오늘 로봇 관련주들 최근에 강했던 만큼 차익 실현이 어느 정도 나오면서 흔들렸지만 이 지수의 흐름 보세요. 다음 주면 어, 천스닥을 우리가 바라볼 수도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코스닥 지수의 흐름도 강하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에 어마어마한 변동성을 보였지만 종목들은 강하다라는 거예요. 얼만큼 강하냐면 지금도 증시 대기 자금이 무려 구십삼 조라는 겁니다. 그 말은 돌아갈 패시브가 한가득이라는 거예요. 자금 유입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스페이스X 관련주들 세아 베스틸 지주도 계속해서 오일선 태우고 올라가고 있고요. 마찬가지 스페이스X 특수합금 관련 스피어도 투자 경고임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상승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죠. 시장 지금 현재 정말 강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스페이스X에 투자한 미래에셋 증권도 이렇게 뻗어 올라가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까지 상승을 보이고 있는 미래에셋 증권을 두렁이가 바로 일월 육일에 함께 보자라고 말씀드리면서 드렸던 내용 잠깐만 들어보실게요. 고점 영역대 도달 이후에 조정 주었다가 빠르게 반등 나오면서 눌렀다가 다시 올려주면서 자, 이 이만 칠천오백 원대를 깔끔하게 들여밟고 추가적인 상승을 오늘, 오늘까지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꼬리를 달던 음봉을 주던 가격대가 저렴해진다면 우리는 이 구간을 기회로 삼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두렁이가 일월 육일에 미래에셋증권 음봉을 주던 꼬리를 달아주던 이 위치에서 가격대가 저렴해진다라면은 우리는 이 구간을 기회로 삼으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별표를 쳐드렸죠. 자, 일월 육일의 위치가 바로 음, 여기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말씀드렸듯이 윗꼬리가 달리던 음봉이 나오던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기회로 삼으시라고 말씀을 분명히 드렸어요. 자, 그 위치에서 두렁이와 함께 조금 기다리시니까 오늘까지의 상승 이십일 퍼센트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때 두렁 영상 참고하셔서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한 종목만 말씀드렸다면 섭섭하죠. 자, 오늘 스피어도 이렇게 급등 흐름을 보여줬는데 두렁이가 이 종목을 바로 어제 말씀을 드렸다면 믿으시겠어요? 자, 스피어는 말이죠. 투자 경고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 두렁이가 일월 이십이일에 어떤 말씀을 드렸는지 이 부분도 잠깐만 들어보실게요. 다시 스피어로 와서 정리해드리면 일 차 만 구천사백 원 차트 일봉상 딱 정리해드릴게요. 요 만 구천사백 원 빼꼼 빼꼼 자꾸만 자꾸만 상승 나오려고 하는데 일부러 이렇게 세력들이 억누르고 있어요. 지들 모아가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일 차적으로 만 구천사백 원, 지금 종가 만 구천삼백칠십 원인데 요 정도 자리 일 차적으로 확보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렁이가 스피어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자꾸만 자꾸만 상승 나오려고 하는데 일부러 세력들이 억누르고 있다. 이 말이 뭐겠어요? 조만간 튈 가능성을 말씀드렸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만 구천사백 원 잡아두셔라. 근데 만 구천삼백칠십 원이면 더 저렴하게 잡을 수 있었죠. 자, 어제 두렁 영상 참고하셔서 오늘까지 수익 고점까지면은 어, 하루 만에 이십삼 퍼센트 파동이 나온 거 아니겠어요? 자, 영상 참고하셔서 어, 수익 중이신 분들은 어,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두렁이가 이렇게 영상을 남겨드렸는데도 불구하고 못 잡으신 분들이 많으시대요. 왜인지는 두렁이도 알고 있습니다. 유튜브 영상 굉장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면 놓치는 경우가 많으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미래에셋증권은 말이죠. 최근에 두렁이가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공부방에 이렇게 십이월 십팔일에 이만 이천 원에 드렸던 위치를 한번 보세요. 자, 십이월 십팔일이면 위치가 여기입니다. 어, 두렁이가 계속 째려보고 있다가 세력들 수급 딱 들어올 때 요날 이십일선 올려줄 때 여기서 정확한 타점에 공부방에 드렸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공부방에 오셔서 어, 잡으신 분들은 오십육 퍼센트. 자, 그리고 두렁이가 영상 요날 찍어드렸죠. 음봉 빠지면 기회라고 말씀드렸던 이 위치에서도 잡으신 분들 고점까지면은 몇 퍼센트예요? 어, 십팔 퍼센트를 두렁이가 챙겨드렸다라는 겁니다. 자, 내가 오를 만한 종목 실시간 타점을 놓치고 싶지 않다 하시는 분들, 그러한 분들을 위해서 두렁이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다는 겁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자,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장중에 놓치는 종목이 너무나 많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 됩니다. 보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어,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 사칭은 꼭 주의하시고 신고해주세요. 자, 스피어처럼 미래에셋 증권처럼 오를만한 종목 스페이스X 우주항공 관련 압축 세 종목 말씀드린다고 했죠. 지금부터 말씀드릴 건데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와이제이링크입니다. 자, 와이제이링크는 이십사 년 팔월이었죠. 스페이스X의 직접 장비 검수 공급 완료한 협력 관계에 있다라는 겁니다. 자, 스페이스X 우주선의 에스엠티 표면 실장 기술 장비 납품 이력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추가적인 발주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중요한 건 이 에스엠티 공정 내에서 피씨비라던가 자동화 라인 솔루션, 스마트 팩토리 솔루션 제조. 자, 그렇기 때문에 우주항공 쪽도 엮이지만 스마트 팩토리 다방면으로 볼 수 있는 기업이라는 거죠. 자, 와이제이링크는 시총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자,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이고 있지만 한번 크게 상승을 주면 쭉 뻗어 올라갈 수 있는 상승 추세의 기회를 우리가 어, 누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십오 년 말까지 계속 질질질질 세면서 자, 이러한 구간에서는 정말 개미들도 관심 없어 하겠죠. 어, 그러더니 여기서 거래량 유입되는 어, 기준봉이 딱 서면서 이십일선 위에 딱 올려주는 모습. 자, 여기서도 약간의 횡보 이후에 완벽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죠. 자, 그렇다면 최근의 위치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 조정, 상승 이후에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쭉 뻗어 올라가려는 그러한 위치에서 세력들이 딱 지금 가격대를 잡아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올라갈만 하면 누르고 올라갈만 하면 누르고 빼꼼 빼꼼을 계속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분봉상에서 보시면 마찬가지 저점대를 스물스물 올려주면서 요 사천사백 원대, 사천육백 원대 한 단계 한 단계 올려주면서 어, 매물 소화하는 과정에 지금 한번 눌렀다가, 그러니까 요 상승 패턴 최근에 이렇게 올라갔던 거 아시죠? 여기서 뻗어 올라갈 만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한 번 더 개미 털고 올린다, 요런 패턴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금일 끝난 요 가격대, 종가 가격대 사천육백이십오 원 밑으로는 우리가 일 차 확보하는 자리로 잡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제이링크는 두렁이가 어제 날짜였죠. 어, 일월 이십이일에 같은 관점으로 갖고 왔던 종목인데 이때 일 차 잡는 자리가 사천사백 원이었죠. 자, 그 가격대에서 물론 오늘 어, 고점 십일 점 삼삼 퍼센트까지 갔기 때문에 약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요 정도 상승은 나왔었습니다만 예, 꼬리를 달아줬어요. 물론 이때 두렁 영상 보시고 수익 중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자, 우리 조금 올랐다고 해서 내가 조금 위에서 잡는다고 해서 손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일 차적으로 선제적으로 우리는 이 사천육백이십오 원 내가 가지고 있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일 차로 담아보는 자리로 하겠습니다. 자, 눈이 어두우신 분들도 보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크게 적어드릴게요. 일 차 사천육백이십오 원. 자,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드릴게요. 자, 이 위치 어디에요? 쫙 들어올렸는데 눌렀고 다시금 튀려다가 눌렀고 사천백 원대에서 지지하다가 다시금 튀려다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오늘, 어, 상승을 보이려다가 다시 누른 자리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 사천육백이십 원 일 차 우리, 어, 확보해 두시고 그 전에 잡으신 분들도, 어, 두렁이 따라오시면 됩니다. 자, 이, 그리고 이 차 잡는 자리는 조금 높아졌죠. 자, 항상 변동성을 보이기 때문에 이 사천백 원 확실하게 지지 여부를 판단 이후에 이 차 잡는 자리로 할 겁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대 메모를 해두시고 쭉 보시면은, 예, 여기서 계속해서 부딪혔던 자리, 살려줬던 자리, 꼬리 달렸던 자리가 사천백 원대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세력들이 이 가격대 이탈시키지 않으려고 노력한다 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물론 두렁이는 요 매물대 돌파 이후에 바로 올려주면은 저도 좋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러한 패턴들 개인 투자자분들도 너무 많이 알고 계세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영역에서 또 따라 붙으면 세력들 어, 확 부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세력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어, 전략을 갖고 대응하면은 충분히, 예, 충분히 상승 파동 노릴 수 있을 만한 위치니까 이러한 전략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이제이 링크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잘 해보세요. 지금 시장 변동성이 어, 너무 강해요. 그 얘기는 거래대금이 빠르게 빠르게 이동을 한다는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이 삼천당 제약을 보세요. 웬만큼 저점 영역대에서 깨지 않고 이 추세를 우상향 방향으로 몰고 가고 있죠. 그리고 이 위치 어디예요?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에 튈 만한 자리죠. 근데 이 영역대에서 흔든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우리가 세력들한테 물량을 줘야겠습니까? 안 줘야겠습니까? 자, 삼천당 제약 어떻게 됐어요? 수급이 제약 쪽으로도 또 몰렸고 어, 이렇게 차트 만들어지는 상황에서는 들어 올린다는 겁니다. 자, 두렁이가 모든 영상을 다 찍어드릴 수는 없지만 공부방에 오신 분들은 삼천당 제약도 일월 십오일에 이십육만 삼천 원에 드렸던 위치에서 오늘 보세요. 어제도 어, 꼬리 달렸지만 이런 게 바로 개미털기 아니겠습니까? 두렁이가 이런 자리에서 뭐라고 말씀드리나요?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세요 라는 말씀을 드리죠. 자, 일, 어, 일월 십오일 드렸던 위치 어디예요? 여기입니다. 여기면은, 여기면 어디예요? 두렁이 영상 챙겨보시는 분들 아시죠? 저점 영역대 앞에 있는 이 매물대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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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자, 보세요. 그럼 여기도 해볼 만한 자리였죠. 어, 그런데 두렁이가 드리는 위치 어디예요? 여기죠. 마찬가지 저점 깨지 않고 앞에 있는 매물대 들어올리는 자리, 예, 굴팠다가 올라가는 굴팠다가 올라가는 그 자리잖아요. 결국에는 매물대 소화 이후에 뻗어 올려줬다는 겁니다. 자, 두렁이 믿고 공부방에 계신 분들 오늘의 상승 위치까지 순식간에 사십이 퍼센트, 백만 원만 넣어놓으셨어도 사십이만 원이 떨어지는 어마어마한 상승 흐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다시 와이제이 링크로 와서 한번 보세요. 주가 끄, 어, 쭉 끌어올리고 있고 저점 깨지 않고 여기서 스물스물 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에 여기서 바로 뻗어 올라가면은 정말 좋았는데 오늘 꼬리를 달아줬죠. 요거 자체가 굴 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개미들 털어먹었다. 자, 그렇다면 이 위치에서 음봉 주면은 뭐겠어요? 이 구간은 기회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제이 링크 반드시 공략을 해보세요. 나는 영상을 보고 자꾸 까먹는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시면은 장중에 이렇게 누구나 알아보시기 쉽게끔 이렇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큐렉스도 많이 올랐죠. 자, 보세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이만 구천칠백사십이 분께서 계시는데 정말이지 수익에 간절하신 분들 오세요. 장중에 매수 타점 타이밍 놓치시는 분들 모이세요 했는데 벌써 삼만여 분이 되신다라는 거는 지금 장 얼마나 좋습니까? 그만큼 변동성 시장에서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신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철저하게 더욱더 어, 시황 분석을 통해서 오를 만한 근거가 있는 종목으로 딱 드리지 않습니까?
삼천당 제약도 보세요. 과연 추천만 드릴까요? 요렇게 어, 삼천당 제약에 대한 경구용 비만 치료제 에스패스 플랫폼 요런 공동계약, 어, 개발 계약 관련 리포트도 바로바로 올려드리지 않습니까? 자, 이 모든 것들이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부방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예, 숫자 이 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두 번째로 보실 종목 바로 나노팀입니다. 자, 나노팀은 배터리 열관리 소재 전문 기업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전고체 관련 이슈가 있었죠. 휴머노이드 산업 발전에 따른 전고체 배터리 부각됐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나노팀 이차전지 전고체 쪽으로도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무엇보다 스페이스X의 핵심 방열 소재를 공급했던 부분, 그렇기 때문에 우주항공 분야도 진출하고 있다는 겁니다. 액상형 갭필러였죠. 자, 샘플을 공급한 이력이 있는 나노팀. 자, 나노팀도 마찬가지로 시총이 어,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움직임이 굉장히 활발해요. 오늘도 몇 퍼센트였습니까? 음, 이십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 십삼 퍼센트 꼬리 달아주면서 마무리했는데 이 위치 어디예요? 상승 추세 이후에 요 팔천 원대 들여 밟았죠 오늘. 자, 그리고 전고점 영역대 저기 구천팔백삼십 원 갈려다가 오늘 꼬리를 달아주었어요. 자, 그렇다면 이 위치에 따라붙었던, 어, 개인들의 물량, 화살표가 안 나오니 개인들의 물량, 어, 저점 영역대에서 차익 실현의 물량, 전고점 돌파 매매 개인들 물량, 요런 물량들 어느 정도 뒤흔든 다음에 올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분봉상에서 보시더라도 이 저점 영역대에서 가격대 끌어올릴 때 팔천 원대 지려밟을 요 자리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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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상승 시그널 보이더니 오늘 드디어 돌파 이후에 요 전고점 여기서 또 돌파했다가 올라가려는 그러한 패턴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현재 보시면 팔천오백오십 원대. 자, 근데 호가 흐름 보시면은 조금 비어있죠. 어, 그리고 팔천사백오십 원에 만 육천사백오십 원 딱 받쳐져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은 요 자리보다는 이 팔천사백오십 원 밑으로, 자, 크게 적어 드릴게요. 일 차 팔천사백오십 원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드리면 요 위치입니다. 자, 물론 백 원 차이 일 퍼센트 차이라 하더라도 음, 조금 더 싸게 잡는 게 좋겠죠. 물론 상황에 따라서는 뭐 바로 올라가는 경우도 있겠지만 최근에 변동성, 오늘도 로봇 관련주들 변동성 보이셨죠? 보셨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전략을 갖고 대응한다. 주식도 전쟁터, 전략이 있어야지만 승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차 잡는 자리 이 칠천오백오십 원대 정확히 지지 여부를 판단 이후에 들어가는 자리로 메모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의 흐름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어, 내가 안 올 것 같은데 오는 자리도 있고요. 이게 어느 정도 다 갔다 싶었는데 더 가는 종목들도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수익 차익 실현 구간 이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이런 구간에 챙기고 나머지는 그냥 복리 계좌로 들고 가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 디테일한 부분은 영상 마지막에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나노팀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잘 해보세요. 자, 그리고 공부방 오시게 되면은 두렁이가 어, 작년 십이월 십팔일에 스페이스X 기업 현황 아이피오 계획 이런 공부 자료를 올려드렸어요. 자, 지분 투자 기업 중에 미래에셋 벤처 투자, 미래에셋 증권 두렁이가 영상 찍어드려서 수익 내셨죠. 아주 아이비 투자, 우주항공 수혜주로 이렇게 한화 시스템 최근에 대박 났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연속적으로 상승 나와주고 있죠. 자, 이런 종목들을 죄다 어, 관심 종목에 넣어두십시오. 자, 이 중에 보세요. 스피어 두렁이가 수익 내드렸죠. 와이제이 랭, 아, 링크, 랭크란다. 링크 오늘 가져왔죠. 나라 스페이스 잠깐만 보세요. 자, 이렇게 두렁이가 공부 자료 올려드리고, 나라 스페이스 테크놀로지는 며칠입니까? 일월 십구일이었어요. 이때가 가격대가 나라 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어, 삼만 오천칠백오십 원, 삼만 오천팔백 원대였는데, 자, 그래서 두렁이가 일 차 삼만 오천팔백 원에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어, 요 정도 전고점 영역대까지 가면은 약 삼십 퍼센트 상승 파동을 누릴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보세요. 일월 십구일의 위치가 여기입니다. 어, 여기였어요. 자, 이 위치에서 아무리 못 잡아도 종가에 잡았다 하더라도 고점 영역대까지 순식간에 단 이틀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을 안겨드렸다는 겁니다. 지금 이렇게 흔든다 하더라도 수익권이죠. 자, 두렁이는 항상 이렇게 근거가 있는 내용을 올려드리고, 자, 일월 십구일에 영상도 찍어드렸지만 공부방에 계신 분들 일월 육일에 딱 적어드렸지 않습니까? 나라 스페이스 테크놀로지. 자, 두렁이가 공부방에 어떤 공부 자료를 드렸으며 그 자료에 맞게 어떤 종목을 드렸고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와 있는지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공부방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좋아요 버튼이 보이실 건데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신 분들도 어, 너무 감사합니다. 복 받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 자동으로 이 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예, 문자 보내듯이 전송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거 누르시면은 이, 삼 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더 편리하게 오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겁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 좋아요, 댓글 아직도 안 적으셨다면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인텔리안테크입니다. 자, 인텔리안테크는 스페이스X 저궤도 위성 통신 서비스 스타링크에 필요한 고성능 안테나 공급하는 업체로서 자, 기술적 협력 핵심 파트너라는 겁니다. 자, 대부분 이 위치상에서 보시면은 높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자, 주봉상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저점 영역대에서 끌어올릴 때, 자, 쭉 끌어올리면서 요런 매물들 쭉 끌어오면서 요러한 매물들 쭉 끌어올리면서 자, 요 앞에 있는 매물들 소화하기 위해서 흔들어대고 있죠. 자, 이 위치에서 흔들어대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겠어요? 쭉 하락이 나오는 걸 방향을 틀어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리 뭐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해내기 전에 돌파했다가 올라가는 그러한 패턴 영역에서 어, 위치를 딱 자리 잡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러한 요러한 상승 박스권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흔들어대면서 힘을 모아가고 있죠. 자, 여기서 튀면서 이 박스 상단 돌파하면 뭐다? 어, 수직 상승도 우리가 노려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세아베스틸 지주를 보시더라도 스페이스X 특수합금 공급에 있어서 수혜주라고 볼 수 있죠. 마찬가지 이 상승 박스권 안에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이렇게 흐름을 보이면서 지금까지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오일선 태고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세아베스틸 지주도 십이월 이십이일에 세아베스틸 지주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상승이 나올 만한 딱 그 위치, 추세 여전히 살아있다. 이렇게 화살표를 그려드렸죠. 자, 그 위치가 십이월 이십이일 보세요. 이 위치였습니다. 자, 여기서 다음날 음봉 빠진다고 여기서 물량 내줘야겠어요. 음, 그러면 절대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지금까지도 두렁이가 세아베스틸 지주 꼬리 달리던 아래 꼬리 달리던 흔들리던 계속해서 이끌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특급주이기 때문인데 세아베스틸 지주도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세요. 왜 두렁이가 이끌어드리고 있는지 여기 내용이 나오죠. 국내에서 스페이스X로 납품이 이루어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업이다. 그리고 미국의 특수합금 공장까지도 가동을 앞두고 있다. 특급 대장주라고까지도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이렇게 말씀도 드리고 영상도 찍어드리고 그 위치에서 고점 영역대까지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 요 상승 추세를 선물로 안겨드렸지 않겠습니까? 자, 인텔리안테크 다시 와서 보시면은 어, 그러한 위치, 이러한 상승 박스권 머물러 주고 있기 때문에 두렁이가 보자는 말씀을 드리고, 어, 분봉상의 위치를 보시더라도 이 저점 영역대 끌어올리면서 뭐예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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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역대를 지나서 지금 현재, 어, 칠만 육천이백 원대에 머물러 주고 있다는 겁니다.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일 차 칠만 육천삼백 원 잘 보이시죠? 자, 차트 일봉상 정리해 드릴게요. 자, 칠만 육천이백 원 여기, 어, 부딪혔던 라인 최고점 팔만 원 도달 이후에 눌러졌지만 오늘 다시금 올려줬던 자리 여기서 일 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세력들이 임의로 또 누른다. 요 육만 구천오백 원대 지지 반등 지지 반등 계속해서, 어, 버텨줬던 라인대가 육만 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자, 이 라인대를 이 차 매수, 자, 무조건 이 차 매수 여기서 들어간다. 요게 아니라 말씀드리고 있죠. 확실하게 지지 여부, 지지 테스트 끝난 이후에 반등 나오겠다 싶으면 요 자리에서 이 차 매수 자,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인텔리안테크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어, 공략을 잘 해보세요. 나는 모르겠고 공부방 와서 두렁이가 타점 잡아줄 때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어, 공부방 오시면 두렁이가 요렇게, 요렇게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종목 정리해드릴게요. 첫 번째 와이제이링크, 자, 두 번째 나노팀, 세 번째 인텔리안테크입니다. 자, 두렁이가 영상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어느 한 종목만 내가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쇼부를 보겠다, 승부를 보겠다, 여기 아니라 지수든 종목이든 고점대에 머물면은 굉장한 변동성이 보이기 마련이죠. 그렇기 때문에 심리적으로 부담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꾸준한 우상향을 만드는 방법은, 유일한 방법은 오를 만한 기업들을 싹 다 내 계좌에 넣어 두셔야 돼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어떤 종목을 고를지 모른다 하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종목들 시세 초입에 잡아서 어디까지 끌고 갈 수 있느냐, 이러한 부분들도 중요하죠. 자, 이 포인트에 대해서도 두렁이가 말씀드릴 테니까 이 부분도 잘 들어보세요. 자, 주식은 내 인생 평생의 재테크죠. 그만큼 올바른 방법이 필요합니다. 주식하실 때 도움되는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승 초입에 매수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리고 실전 매매하실 때 여러분들이 보셔야 할 변곡 맥점과 빼꼼, 돌파 시그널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을 두렁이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명 도움 되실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구독과 좋아요도 다시 한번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상승 초입의 타점, 차트상에서 속일 수 없는 부분이 뭐겠습니까? 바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자, 이 거래량이라는 건 이유 없이 들어올 리가 없죠. 거래량이 유입됐다라는 건 즉 이슈가 발생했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일동제약의 일봉상의 차트인데 이러한 구간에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굉장히 핫한 비만 치료제 시장에서 그것도 주사제가 아닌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대장주로서 이슈가 됐었다라는 겁니다. 날짜는 칠월 칠일이었죠. 칠월 칠일의 위치가 바로 거래량 유입되면서 장대양봉으로 끌어올렸던 그러한 위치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이 차트의 흐름, 저점을 높여가면서 그동안 횡보 흐름 나오면서 매집을 보였던 이 매물대들을 한 방에 올려주는 흐름을 보여주죠. 이러한 부분을 상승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상승 초입에는 이슈 체크와 거래량 체크가 필요하겠죠. 상승 초입에 올라가는 차트는 연속성이 있기 때문에 충분한 매수 타점들이 또 나옵니다. 자, 이슈와 거래량을 체크하셨다라면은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기 때문에 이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엘에스 일렉트릭이죠. 이십오 년 사월 달에서 시월 달의 구간을 보고 계시는데 세력들은 이렇게 가격대를 레벨업 시킨 이후에 세력들의 평균 단가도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깨지 않는 저점을 유지하면서 또다시 이 추세를 그리고 가격대를 올려주죠. 자, 그러한 가운데 이러한 빼꼼, 빼꼼, 빼꼼 상승 시그널이 나옵니다. 자, 이러한 구간들은 세력들이 올려줄 만한 자리라고 보시면 되지만 어느 정도 조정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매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형태가 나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엘에스 일렉트릭 이 자리, 이 위치를 보세요. 시월 이십이일 올라갈 만한 자리인데 어떠한 공시가 나옵니까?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실적 공시가 나오죠. 그래서 두렁이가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엘에스 일렉트릭 꽉 잡아야 되는 시간이 왔다. 그리고 이러한 자리에서 두렁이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죠. 털리지 마시라고. 인생을 걸 단 한 종목, 전력설비 총대장 바로 엘에스 일렉트릭이라고 강조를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빼꼼 시그널이고 엘에스 일렉트릭 그 뒤로 어떻게 됩니까? 이렇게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죠. 이런 부분도 상승 초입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빼꼼 돌파 시그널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차트상에서 세력들은 매집을 해주기 때문에 일정 구간 깨지 않는 저점 만든 이후에 주가 끌어올리면서 이 앞에 있는 매물대들을 돌파하는 과정에 과거에 물량 체크를 했던 그러한 영역들 돌파 시그널로 보시면 되는 거예요. 이어서 변곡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자, 이 변곡맥점은 추세의 반전 상황을 보여주는 핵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리가켐바이오인데 이렇게 보시면 차트상 어느 지점이 변곡맥점인지 판단이 잘 안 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두렁이가 수시로 무료 공부방에서 이렇게 차트 교육도 해드리고 설명도 드리는 이유가 다 있습니다. 자, 이월 십일일이었죠. 변곡맥점, 이런 변곡맥점 지지 라인대에서 지지 반등이나 이런 게 더 크게 간다라고도 말씀을 드렸던 리가켐바이오, 당시에 두렁이가 설명드렸던 차트와 비교해서 한번 보세요. 고점을 낮춰주는 이러한 추세가 발생하죠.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세력들은 깨지 않는 저점대를 만든 이후에 여기서부터 추세를 올려갑니다. 가격대를 끌어올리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 반등이 나온 이후에 리가켐바이오 어떻습니까? 이 추세 최근에 거의 급격하게 들어올렸죠. 그리고 보세요. 리가켐바이오는 종합적으로 이 앞에 있는 매물대 올라가려 하는 이러한 빼꼼 시그널이 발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예, 최고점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이러한 근거가 있었기 때문에 근거 바탕으로 공부방에 유월 십일일에 가족 추천주로 폭등임박 변곡맥점 포착됐다. 리가켐바이오, 리가켐바이오 땅땅 강조를 드릴 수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두렁이가 에이비엘바이오를 통해서 종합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에이비엘바이오 사월 칠일에 지에스케이와의 기술 이전 이슈가 된 이후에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유입되면서 이 레벨업된 가격대에서 이 추세를 세력들이 몰고 가는 과정에서 이러한 지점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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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널이 나왔죠. 그리고 십일월 십이일에는 또다시 일라이 릴리와의 기술 이전이 공시가 나오면서 또다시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여기까지 올라왔던 에이비엘바이오의 차트 흐름을 보시면 아, 그냥 많이 올랐다, 이게 아닙니다. 자, 이 부분 보세요. 저점에서부터 가격대를 끌어올릴 때 이슈를 만들면서 이 점상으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서 여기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두렁이가 마지막으로 복리계좌 만드시는 쉬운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이거는 모두 다 하실 수 있는 쉬운 방법입니다. 자, 우선 이 부분을 보세요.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에 일월 이십사일에 에이비엘바이오를 또 편입을 해드렸습니다. 그때 당시 가격대가 삼만 오천사백 원. 자, 그 위치를 보시면 일월 이십사일이면 이 부분이죠. 최근에 역대급 거래량이 들어와서 그렇지 이때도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올라가는 위치였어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복리계좌로 만드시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자, 삼만 오천사백 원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하면 약 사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그리고 이 구간에서 수익이 났기 때문에 일부 챙기셔야겠죠. 그리고 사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또 일부 챙기시는 거예요. 그러면 약 오만 천오백 원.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는 이슈가 굉장히 컸기 때문에 물론 순식간에 복리 계좌를 만들 수 있었죠. 나머지는 이 추세 그대로 몰고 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복리로 만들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시황에 대한, 업황에 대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다라면은 이끌어가기가 힘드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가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드리는 겁니다. 이러한 근거를 바탕으로 팔월 이십육일에도 리가켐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펩트론 이런 종목들을 이 시세 끝까지 가져가야 될 황금주라고까지도 강조를 해드렸습니다. 두렁이 무료 공부방은 백 퍼센트 무료 공부방입니다. 오시는 방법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숫자 이 번 남겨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댓글칸에 링크 통해서 이 번 남겨주시면 두렁이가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